자, 안녕하십니까. 중학교 이 학년 제자 여러분. 제가 이제, 이제 이 학년 이 학기 저 이십 강 이제, 어, 여러 가지 이제 경우의 수, 어, 파트를 할 건데요. 이 이십 강을 제가, 어, 한 번에 이제 다 해버리면 아마 제자님들이 많이 힘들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경우의 수 요 내용에, 어, 기본적인 내용들, 선생님이 이제 두 가지에서 세 가지, 두 가지? 어, 세 가지 정도만 여러분께 이제, 어, 내용을 설명드리고, 어, 다음 주에 나머지 내용을 강의하면서 여러분들이 이십 강을 조금 더 편하게, 어, 받아들이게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십 강 이제, 어, 요 기본적인 내용들 이제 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이제 십구 강 여러, 그 경우의 수가 여러분들이 지금 연습이 돼 있을 거라고 믿겠고요. 본인이 만약 연습이 잘 돼 있지 않는다면 십구 강을 한 번 더 보고 그리고 기본 문제 좀 푼 다음에 이십 강으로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 가지 경우의 수인데요. 첫 번째 이제 가르치는, 가르쳐, 가르칠 여러 가지 경우의 수 내용이 이제 순열 내용입니다. 순열. 물론 이제 중학교 이 학년 때는 순열이라는 표현을 쓰진 않습니다만, 제가 아마짜 이제 여러분들 고등학교 때도 이제 이 부분을 다시 강의하니까 이제 순열이라는 표현을 쓰겠습니다. 일단 이제 여러분들이요, 경우의 수에서 열이라는 말이 나오면 줄을 세운다고 생각하십시오. 줄을 세운다. 자, 한번 해보세요. 열라면 줄을 세운답니다. 줄을 세운다는 얘기예요. 줄을. 이제, 어, 뭐 사람이라면 이렇게 이제 앞에서부터 차례차례 이렇게 줄을 세워 나간다는 뜻이에요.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그럼 이 순열은 뭐냐면 줄을 세우는데 순서가 상관이 있다, 상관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에이비하고 비에이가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첫 번째 자리에 A가 온 거고, 두 번째 자리에 B가 온 거고, 이건 첫 번째 자리에 B가 온 거고, 두 번째 자리에 A가 온 겁니다. 자, 오늘 우리 여러 가지 경우의 수에서 배우는 게 순열입니다. 따라해 보십시오. 순열. 열은 뭐라고요? 줄을 세우는 거고, 이 줄을 세울 때 순서가 상관이 있다 얘기입니다. 순열은 이제 요 정도 얘기만 할게요. 이제 우리가 이제 순열을 이제, 어, 참고로 이제, 어, 이제 permutation 해가지고 약자 P를 쓰는데, 뭐 참고로 그냥 뭐 알아만 두시고 고등학교 때 깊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순열인데 이 순열을 우리가 중학교 이 학년 때는 뭐라고 하냐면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라고 합니다. 일렬로 이제 세우는 이제 경우의 수라고 합니다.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 또는 이제 일렬로 세우는데 이제 어 몇 명만 뽑아서 몇 명만 뽑아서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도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예를 들어서 제가 여섯 명이, 어, 여섯 명 좀 많나요? 다섯 명이 있다고 치겠습니다. 사람이 A, B, C, D, E 다섯 명이 있는데 이 다섯 명을 일렬로 세워본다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리가 다섯 개가 있어요. 이 자리가 다섯 개 있으니까 이건 뭐 동시에 일어나죠. 동시라는 말은 이제 잇따라서 일어난다. 사건들이 이제 뭐 A가 일어나면 이제 B가 일어나고 이게 잇따라서 연속적으로 일어난다고 이제 앞에 강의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다섯 명을 일렬로 세우는 경우는 여기 일단 다섯 명이 올 수 있죠. 다섯 가지가 올 수 있을 거고 그 각각의 경우에서 여기 네 가지가 올 수 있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네 가지가 올 수 있겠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 각각의 또 경우에서 여기 이제 세 가지가 올 수 있죠. 그리고 여기 두 가지가 올 수 있죠. 한 가지가 올 수 있죠. 그래서 다섯 명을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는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에서 이것을 우리가 오의 계승이라고 부릅니다. 오의 계승. 오의 factorial 이렇게 있는데요. 이걸 뭐 느낌표라고 읽지 마시고 오팩이라고 읽으시면 되는데 오부터 일까지 곱한다는 뜻입니다. 무슨 얘기냐? 만약 제가 네 명을 일렬로 세운다면 사팩입니다. 어, 세 명을 일렬로 세운다면 삼팩입니다. 일곱 명을 일렬로 세운다면 칠팩입니다. N명을 일렬로 세운다면 N팩이라는 뜻이겠죠. 자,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 제가 이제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에서 첫 번째 N명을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를 일단 보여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N명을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 이렇게 해서 어디까지? 자, 일까지입니다. 이것을 선생님이 N의 계승 N팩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여러 가지 경우의 수에서 순열, 이제 줄을 세우는데 순서가 상관 있는 줄을 세우는데 그 중에서 N명을 전부 다 세우는 경우의 수를 배웠어요. 그래 N팩이라고요? N의 계승이라고 얘기합니다. 계승. 계승이라고 표현합니다. 계단 계자를 씁니다. 계단 계자. 층할 때 계단 계자. 자, 그러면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여섯 명을 일렬로 세운다 육 팩, 일곱 명을 일렬로 세운다 칠 팩, 여덟 명을 일렬로 세운다 팔 팩, n명을 일렬로 세운다 n팩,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n 마이너스 이, n 마이너스 삼 이렇게 쭉 갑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러 가지 경우의 수의 첫 번째 이제 어, 여러 가지 경우의 수 이제 어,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 중에서 n명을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를 가르쳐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뽑아서 이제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무슨 말이냐면 A, B, C, D, E가 있는데 다섯 명을 다 일렬로 세우는 게 아니고 다섯 명 중에 두 명만 일렬로 세운다면 여기 n이 올 거고 n 마이너스 일이 오겠죠. 뽑아서 세우는 경우는 두 명이면 n부터 n 마이너스 일까지만 곱해주면 되고요. 만약 세 명이면 n명 중에서 세 명을 뽑을 거면요, 이렇게 세 번 곱해주면 되고요. 네 명을 뽑을 거라면 이렇게 네 명을 곱해주면 됩니다. 네 번을 곱해주면 됩니다. 네 번을. 자, 뽑아서 어, 어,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도 쉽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일곱 명 중에서 여러분들이 세 명을 일렬로 뽑아서 세우는 경우에서는 칠 곱하기 육 곱하기 오란 뜻입니다. 이걸 문자로 했을 때 n, n 마이너스 일, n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해준 것 뿐입니다. 제자님들 너무 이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이십 강 여러 가지 경우의 수 첫 번째는요, 순열, 열, 줄을 세우는 거예요. 순서와 상관 있는 줄을 세우는 건데 n명 중에서 n명을 다 세우는 경우의 수, 그걸 n팩이라는 거고요. 그리고 n명 중에서 몇 명을 뽑아서 세우는 경우의 수, 그 두 가지를 가르쳤을 뿐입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응용해서 어떻게 문제를 풀 수 있냐면, 어떻게 문제를 풀 수 있냐면, 만약에 제가 어, 책이 한 뭐 일곱 권 있다고 치겠습니다. 뭐 책이 선생님한테 뭐 A책, 뭐 B책, 뭐 C책, 뭐 D책, 뭐 E책, 뭐 F책, G책, 책이 일곱 개 있는데 요걸 이제 책장에 이렇게 꼽을 겁니다. 이렇게 꼽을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뭐 여섯, 일곱 이렇게 꼽을 건데, 꼽는 방법의 경우의 수를 물어보시면 여기 이제 일곱 개, 여기 여섯 개, 다섯 개, 네 개, 세 개, 두 개, 하나에서 이 책꽂이에 꽂는 방법은 칠 팩이 되겠죠. 그리고 만약 제가 이 에이포지는 뭐 일곱 다 꽂기가 싫어서 제 이제 책꽂이를 보니까 일곱 개가 있는 게 아니고 네 개밖에 없어요, 꽂이가. 그러면 네 개만 이제 꼽는 경우에서는 칠 곱하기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괜찮으시겠습니까? 자, 요런 것들이 이런 이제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가 우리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형태에서 어, 쓰입니다. 예를 들어서 선생님 가족이 여섯 명인데 아버지, 뭐 어머니, 형, 자, 순서대로 할게요. 우리 큰 누나, 작은 누나 이렇게 볼게요. 또 형, 이제 선생님이 있는데 사진을 찍는다고 할게요. 사진을. 사진을 찍는 걸 때 이번에는 제가 사진기사가 요쪽에 이제 아버지하고 어머니는 고정이래요. 아버지는 이제 여러분 기준에서 왼쪽에 무조건 서야 되고 어머니는 오른쪽에 무조건 서야 된대요. 그런 다음에 우리 네 명 보고, 우리 형제 네 명 보고 아무렇게나 쓰래요. 그러면 저 사진 찍는 방법의 경우의 수가 우리 네 명, 큰 누나, 작은 누나, 형 네 개로 이제 어 여기 네 개를 꾸려 나가겠죠. 이런 식으로. 여기가 고정이면 고정시켜 놓고, 그럼 당연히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에서 사 팩이 되겠죠. 저는 지금 여러분들한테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에서 이건 픽스된 거예요. 고정된 거. 고정됐을 때 고정된 녀석은 빼고 또 일렬로 세워봤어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지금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 강의를 듣고 있죠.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일렬, 그러니까 순열이죠. 열은 줄을 세운다는 건데 순, 순서와 관계에 있는 줄을 세운다 이거예요. 그럼 N명을, N명 중에서 N명을 다 세우는 것은 N팩이고, N명 중에 몇 개만 뽑겠다는 건 두 명을 뽑으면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뭐 세 명을 뽑으면 n 곱하기 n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이제 연속적으로 곱해주는 거고, 만약에 우리가 이제 픽스된 고정의 수였어요. 고정된. 어떤 데 이제 누구와 누구는 딱 고정시켜버렸어요. 그럼 그 녀석을 빼고 일렬로 세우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선생님이 여러 가지 경우의 수, 첫 번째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 두 번째 일렬로 이제 어, 첫 번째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를 했죠. 이제 일렬로 전부 다, 전부 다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 그 중에서 이제 몇 명만 뽑아서 생기는 경우의 수, 그리고 또 뭐 픽스된 거, 뭐 이런 것들 좀 풀어봤습니다. 자, 여기서 선생님이 이제 경우의 수를 조금 하나만 더 할 건데요. 한두 개만 더 할 건데, 자, 이번에는 어, 이, 아, 제가 몇 번까지 했죠? 일 번. 뭐였나요, 아까? 정리해볼까요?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 일렬로 세우는 자, 경우의 수였죠. N명 전부 다.
자, 이렇게 식으로 그냥 해버릴게요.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곱하기 쭉 해서 곱하기 전부 다 세우는 거. 그리고 이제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요거 두 명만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곱하기 n 마이너스 이, 요거는 세 명만 줄로 세우는 거. 이렇게 강의했죠. 그리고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에서 이제 선생님 픽스된 거, 고정된 거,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지금 아빠, 엄마, 아빠, 엄마 고정된 거 이렇게 했었죠. 그랬을 때 고정된 녀석은 빼고 야이 갖고 뭐다 일렬로 세우면 된다. 요게 이제 일 번의 어떤 총 정리였습니다. 처음부터 그냥 이제 번호를 일 번으로 해서 끝내버릴걸요. 아까 막 일 번, 이 번 썼죠. 죄송합니다. 빨리빨리 하다 보니까 조금 미흡한 게 있네요. 어쨌든 이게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를 여러분에게 강의했습니다. 자, 일렬로 세우는 경우, 자, 두 번째 이제 여러 가지 경우의 수는요. 자, 두 번째 여러 가지 경우의 수. 자, 일렬로 세우긴 세울 건데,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라는 이 제목은 똑같은데, 제목은 똑같은데, 이제 추가 설명이 들어가 있어요. 부연 설명이. 부연 설명이 뭐냐면, 이제 이웃, 이웃, 이웃해서, 이웃하여 서는 경우의 수예요. 이웃하여 서는 경우의 수. 선생님은 이제 일렬로 세우는데 이웃하서 선다는 베스트 프렌드 경우의 수라고 불러요. 선생님은 이제 베스트 프렌드 경우의 수라고 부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누가 일렬로 서라고 했는데 친한 친구들끼리는 이런 게 있어요. 나는 너 옆에 있을 거야. 나는 꼭 너 옆에 있을게. 이렇게 이제 친한 친구들끼리 붙어 있으려고 하죠. 그것을 이제 이웃하여서는 경우의 수라고 합니다. 선생님은 이제 베스트 프렌드 경우의 수라고 부르는데, 요런 걸 어떻게 할 거냐? 이제 그것을 여러분에게 가르칠 거예요. 요런 건 어떻게 할 거냐? 만약 A, B, C, D 다섯 명이 있다고 칩시다. A, B, C, D 다섯 명이 있는데 요 D하고 E가 죽고 못 살 베스트 프렌드예요. 일렬로 세울 건데 야네 둘이는 무조건 같이 옆에 있어야 된대요. 그러면 야네 둘이는 무조건 옆에 있어야 한다고 하면 이웃해, 이웃하는 녀석들을, 이웃하는 녀석들을 일단 하나로 보세요. 한 명으로 보십시오. 한 명. 이웃하는 녀석들을 한 명으로 보세요. 이웃하는 녀석들을. 야이를 일단 한 명으로, 첫 번째 스텝 원, 이웃하는 녀석들을 한 명으로 봅니다. 그럼 야이를 일단 한 명으로 보세요. 한 명. 한 명으로 본 다음에, 자, 네 명을 이제 네 명을 이렇게 일렬로 세우는 경우와 수와 똑같죠. 그러면 여기 올 수 있는 게 네 가지, 여기 올 수 있는 게 세 가지, 여기 올 수 있는 게 두 가지, 여기 올 수 있는 게 한 가지, 총 이십사 가지가 있겠죠. 하지만 답을 이십사 가지라고 해서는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이십사 가지의 한 가지 예를 가져올게요. 스물네 가지 중에 예를 들어서 A, B, C, D, E 이런 스물네 가지 중에 한 가지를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이 D, E가 야인애들끼리 순서를 바꿔서 E, D 이렇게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마지막에 이웃하는 녀석들을 한 명씩 봐가지고 경우의 수를 구하고 경우의 수를 구하고 이 스텝 이가 이웃하는 녀석들끼리 자리를 바꿀 수 있어요. 이웃하는 녀석들끼리 자리를 바꿀 수 있어요. 자리를. 자리를 바꾸는 경우의 수도 생각하셔야 돼요. 이게 두 명이니까 바꾸는 경우의 수가 두 개죠. 그 일 번과 이 번을 곱해가지고 총 마흔여덟 가지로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조금 더 해볼게요. 자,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자, 무슨 얘기를 드리고 있는 거냐? 베스트 프렌드 경우의 수는 일단 그 베스트 프렌드 녀석을 한 명으로 보고 한 명으로 본 다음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를 구하세요. 그런 다음에 그 베스트 프렌드 사이에서, 속에서 그 녀석들끼리 자리를 바꿀 수 있는 경우의 수를 구한 다음에 그 첫 번째와 두 번째를 곱해버리라는 얘기예요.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이번에는 A, B, C, D, E 이렇게 있는데 세 명이 베스트 프렌드예요. 이 세 명은 정말로 서로 옆에 없으면 진짜 미치겠대요. 그러면 첫 번째 이웃하는 이웃하는 녀석들을, 이웃해야 되는 녀석들을 한 명으로 보자 이거예요. 한 명으로. 이웃하는 녀석들을. 그래서 선생님은 한 명으로 보고 경우의 수를 구하겠다 이거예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세 명이죠. 세 명. 여기 올 수 있는 게 세 가지, 두 가지, 한 가지에서 나이가 총 여섯 가지가 되겠다 이거죠. 이웃하는 녀석들을 한 명으로 보겠다 이거죠. 그런데 그 여섯 가지 중에 특수한 예를 하나 가져와 볼게요. 예를 들어 뭐 이번에는 좀 재밌게 여기 C, D가 오는 거고 여기 A, B 여섯 가지 중에 한 가지를 가져와 봤어요. 근데 야인애들끼리도 순서를 바꿀 수 있죠. 세 명이 순서를 바꿀 수 있는 건 삼 팩이죠. 삼 팩. 왜 그러냐면 C, D, E, C, E, D, 뭐 D, C, E, 뭐 D, E, C, 뭐 E, C, D, 뭐 E, D, C 해가지고 여섯 개죠. 아, 세 명이 이제 야인애들끼리 순서를 바꾸는 경우는 여기 세 가지, 여기서 두 가지, 한 가지 해서 여섯 가지겠죠. 그러니까 야인애들끼리 바꿀 수 있는 이웃하는 녀석들끼리, 이웃하는 녀석들끼리, 녀석들끼리 자리를 바꾸는 경우의 수도 몇 가지예요? 여섯 가지겠죠. 두 개 곱해주면 삼십육 가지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하나만 더 해볼까요? 이번에는, 자, 이번에는 조금만 참으십시오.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A, B, C, D, E, F 여섯 명이 있는데 네 명이 베스트 프렌드예요. 얘네들은 지금 자기네끼리 없으면 죽고 못 살아. 그러면 스텝은 뭐라고요? 야이를 한 명으로 보라고요. 야이를 한 명으로 봐서 여기 올 수 있는 게 세 가지, 여기 올 수 있는 게 두 가지, 한 가지에서 여섯 가지죠. 그 여섯 가지 중에 특수한 이 하나를 가져와 볼게요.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C, D, E, F죠. 야네들끼리 자리를 바꿀 수 있는 건 몇 가지인가요? 야네들끼리 자리를 바꿀 수 있는 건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에서 사백이십사 가지죠. 그럼 이십사니까 두 개를 곱해주면 백사십사 가지 된다는 얘기예요. 자, 정리해봅시다. 베스트 프렌드 경우의 수는 첫 번째, 베스트 프렌드 여섯 개를 한 명으로 보고 그 다음에 그 한 명을 본 다음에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를 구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베스트 프렌드끼리 자리를 바꾸는 경우의 수를 생각한 다음 그 두 개, 스텝 일과 스텝 이를 곱해버리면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여러 가지 경우의 수 두 번째예요. 여러 가지 경우의 수 첫 번째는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를 주제로 했죠. 뭐 일렬로 세울 때 전부 다 세우는지 몇 명만 뽑아서 했는지 또는 뭐 몇 명은 또 고정을 했는지. 두 번째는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에서 이웃해도 되는 거, 베스트 프렌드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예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어, 특수한 경우의 수, 여러 가지 경우의 수 두 가지 정도를 일단 배우셨어요. 지금 끝내면 좋은데 제가 여러분들이 이제 다음 시간에 편하려면요. 다음 시간에 좀 편하려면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가 좀 더 해버리면 여러분 힘들 것 같네요. 오늘은 제가 요 두 가지 일 번, 이 번 내용만 가르친 걸로 만족하겠습니다. 어, 주말에 요 부분 공부하시고요. 어, 여러분들 노력하셔서 여러분 수학 실력이 점점 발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 이십 강 이 부에서 마무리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듣느라 고생이 많으셨습니다.